요한복음 10장 7절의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을 알고 드리는 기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의 자기소개, 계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는 무엇이다 라고 소개하신 내용이 7번 나타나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세상의 빛이다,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이다, 부활이요 생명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을 정확하게 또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신 것은 너희가 나를 꼭 알아야 한다. 그리고 너희가 나를 알고 기도해야 하고, 너희가 나를 알 때 예배가 바르게 진행되며, 너희가 나를 알 때 너희의 삶이 견고한 반석 위에 서게 된다. 이런 의미로서 주님께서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이처럼 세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자신을 양의 문으로 선포하신 내용을 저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먼저 말씀 가운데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 아멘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마칠 때 아멘 하는 것이 본문 말씀 가운데 진실로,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아멘 아멘 이렇게 말씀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선포하시는 내용이 참이다, 진리다, 불변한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시면서 아멘 아멘 이렇게 사람들에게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생각할 것은 문의 개념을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문이 없는 공간에서 생활하지 않습니다. 어디나 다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에 너무 익숙하고 문을 너무 일상적으로 대하다 보니까 문의 소중함을 잘 모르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먼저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뭐냐면 너의 삶에 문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의 삶에 문이 있다.
야곱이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고 이제 형의 분노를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다가 베델에서 놀라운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고백한 것이 뭐냐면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다, 하늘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문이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나의 삶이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어서 어떠한 연결점도 없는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마치 내 삶이 고립되어 있는 것처럼 느꼈는데, 아, 아니구나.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구나. 내 삶이 고립되어 있지 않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저 멀리에 그냥 놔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찾아오시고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야곱의 놀라운 고백이 뭐냐면 하늘의 문이라는 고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문이 없는 공간에 있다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시겠어요? 문이 없는 공간. 마치 바울 사도가 전도 여행하다가 빌립보 지하 감옥에 갇혀서 문이 있지만 완전히 잠가진 그런 칠흑같이 어두운 지하 감옥에 있는 것처럼 어찌 보면 우리의 인생이 그와 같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어요. 너의 삶에는 지금 문이 없다라는 거예요. 너의 삶에는 문이 없다. 죄와 사망의 억압 가운데 너는 어떠한 탈출구도 갖고 있지 못하는 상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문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막히지 않았어. 나는 탈출구가 있어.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어. 그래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 문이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땅의 모든 심령들, 예수님 알지 못하는, 은혜를 입지 못하는 심령은 문이 없는 삶이다. 문이 없는 환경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문이 되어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문이 되어줄 것이다. 탈출할 수 없고 벗어날 수 없는 인생의 그 답답한 우겨싸움을 당하는 것 같은 그 칠흑같이 어두운 죄와 사망의 어두운 늪에서 내가 너에게 문이 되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지시기 직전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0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무도 하나님의 지성소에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속죄일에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밖에서는 휘장이 가리고 있어서 그 안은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지시는 순간 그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의 장소에 나아갈 수 있는 살 길이 열렸다, 문이 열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인생은 문이 없는 삶이었다. 어떠한 탈출구가 없는 완전히 막혀있는 삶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양의 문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나에게 중요한 사건인지, 얼마나 나에게 소중한 사건인지를 우리는 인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자신이 사람들에게 유일한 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 외에 그 누구도 문이 되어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8절 말씀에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온 자가 절도요 강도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도요 강도라고 말한 먼저 온 자, 그들이 누굴까 생각해 보면 가장 대표적으로는 종교 지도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했냐면, 천국문을 너희가 닫고 막고 있고 사람들을 못 들어가게 하고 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며 외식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결국 그들의 삶이, 그들의 영향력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이요 위기인지를 여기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막중한 책임이 있었지만 그들은 실제로 자기 자신만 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강도와 같다고 예수님께서 질타하셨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깊이 대할 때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목회자인 저희 입장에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정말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께로 사람들을 인도하고 있는가? 그 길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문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정말 잘 알려주고 있는가? 아니면 혹시 그 예수님께 나아가는데 거침돌이 되고 있지는 않은가? 늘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지불식간에 하는 말 때문에, 어떤 행동 때문에 그런 일이 가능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자신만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혹여라도 우리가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시고, 또한 아울러서 다른 사람이 양의 문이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혹시나 방해하진 않은지, 거침돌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그 부분까지 생각해 볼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고 꼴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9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가 문이다. 나를 통해 들어가는 자만, 나오는 자만, 결국 나를 통해서만 너희들이 꼴과 그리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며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 유일한 근원이 자신임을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양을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 실제로 가끔 가서 양을 구경한 적은 있을지 모르지만 키워본 적도 없고 양의 문이라는 것이 어떤 개념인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양이 저녁이 됐을 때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안전하겠습니까? 아니면 허벌판에 있는 것이 안전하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마음껏 뛰어다닐 수 있는 그곳이 좋아 보일 수 있을지 몰라요. 어디든지 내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그곳이 더 편하게 느껴질지 몰라요.
그러나 정말 안전한 곳은 허벌판이 아니라 울타리가 쳐져 있는 그 안이 안전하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이 되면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안에 머물고 이처럼 목자의 돌봄을 따라서 적대적이거나 위협적인 환경으로부터 돌봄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밖에서 마음껏 뛰노는 것이 좋게 보일지 모른다. 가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사는 것이 참 자유롭게 보일지 모른다. 그러나 거기에서는 너가 안전을 확보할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양은 스스로를 지킬 수 없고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할 만한 능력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시력도 너무 좋지 않고 어떠한 위협에서 자신을 보호할 만한 그러한 어떤 타고난 어떤 그런 역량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양은 너무나도 무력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참 고집은 세다고 합니다. 그리고 별로 성격도 좋지 않대요. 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름에는 너도 더워봐라 그러고 옆에 간대요. 겨울에는 너도 추워봐라 그러고 떨어진대요. 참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 들었는데 설마 그럴까? 설마 그럴까? 그런데 그렇게 성품이 좋지만은 않대요. 성경에서 유순하다 이런 이미지가 담기긴 했지만 실제로 양을 키워볼 때 참 고집스럽기도 하고 말도 잘 안 듣고 그리고 항상 돌발적인 행동을 많이 하는 거 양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내가 문이다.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꼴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며 너희가 나를 통해서만 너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풍성히 누리게 되고 너희가 보호와 돌봄 가운데 안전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만이 유일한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인정할 것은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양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돌보심이 없다면, 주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주와 함께 하지 않는다면 스스로 안전을 확보할 수도 없고 필요한 것을 공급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어디를 가야 될지 방향도 잘 잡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 없는 우리의 인생은 탈출구 없는 갇혀있는 듯한 그러한 상황이었음을 저희들이 잘 인정하고 깨닫고, 오직 유일하게 예수님만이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유일한 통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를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채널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께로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만 소망을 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통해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것을 우리가 누리고 그 안에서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을 누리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삶의 순간순간마다 혹여 마음 가운데 또 저기에도 문이 있네 이런 생각이 들 때, 아, 저기는 문이 아니야. 문처럼 보일지는 모르지만 결국 저 문을 내가 의지하다가는 내가 후회하고 실망할 거야 라는 그러한 깨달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늘 점검하는 저희 모두가 되셔서 유일무이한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문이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여 주님이 예비하신 것으로 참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저희를 주 앞으로 인도하셔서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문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이 죄와 사망의 고립과 사망의 그 어두운 골짜기에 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 빛의 길이 되어 주시고 생명의 문이 되어 주시고 산소망의 문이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때때로 믿는다 하면서도 사람들이 말하는 여러 문에 마음을 두고 거기에 어떤 기대를 가졌었다면 하나님, 이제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늘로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신령한 복을 누리며 주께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무리 밖에 많은 것들이 우리의 눈길을 끌고 거기에 뭔가 있어 보일지라도 결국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 평안과 위로와 생명과 만족은 주께 있사오니 양의 문이 되신 주님께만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러한 은혜를 하나님 저희의 다음 세대와 또 모든 성도들이 더불어 누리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와 모든 성도들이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께 나와 주님을 통하여 새로운 살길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귀한 것들을 풍성히 누려 세상에 알 수 없고 줄 수 없는 천국의 맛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놀랍게 역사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 가지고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양의 문이 되신 주님께 나아가, 주님, 제가 지금까지 문이 아닌 것을 의지하고 소망하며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인생의 유일한 만족과 소망과 가능성의 문으로 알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며 살겠노라고 마음 다짐하고, 또 우리의 마음의 답답함과 연약함 모두 주님께 쏟아놓으며 마치 야곱이 베델에서 주님 만나고 얍복강가에서 주님과 씨름하여 그의 삶이 온전히 새로워졌던 것처럼 이 저녁 주여 제 심령 가운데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